신경과학 스타트업이 세계 최초로 사람의 머리를 통째로 떼어내 다른 사람의 몸에 이식하는 기술을 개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뉴욕타임즈 등 외신에 따르면 브레인 브릿지는 질병이나 장애를 가진 환자의 머리를 뇌사 상태인 기증자의 몸에 그대로 이식하는 기술을 개발했다며 수술 과정을 그래픽으로 구현한 영상을 발표했습니다. 영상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수술 전 환자와 기증자는 모두 냉각 상태에 들어가고 로봇팔이 두 사람의 몸에서 머리를 떼어내더니 장애를 가진 환자의 머리를 뇌사 상태 기증자 몸에 봉합합니다. 회사 측은 모든 수술 과정은 에이아이 시스템에 의해 통제돼 신경과 근육의 정확한 연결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서 뇌의 척수가 옮겨져 건강한 몸을 가질 수 있으며 머리 주인의 기억과 의식은 유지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브레인 브릿지가 공개한 수술 과정 시연 영상은 소셜미디어에서 조회수 일천만 회를 넘어서는 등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생명을 위협받는 상황에 맞서 싸우는 사람에게 혁신적인 해결책을 제공하는 것, 팔 년 내 첫 번째 수술이 가능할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전문가들은 현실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신경다발 연결 자체가 어려울 뿐더러 수술 이후 부작용 위험성이 높아 성공 가능성은 낮다는 겁니다. 또한 수술 로봇이 개발된다고 해도 윤리적 문제로 규제 당국의 허가를 받기 어려울 것이라고 입을
지금부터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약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봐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어떤 생각들이 드시나요? 단지 이런 뉴스가 있구나라는 생각뿐이라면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유월 말 칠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 분명히 계속 말씀을 드렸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유튜브 영상 썸네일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바이오 관련 이슈가 되었을 때 투자자 또는 부자들은 어떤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해서 이슈가 많이 발생하고 있으니 바이오 관련주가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번에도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말 라파스를 추천드렸는데요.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말 라파스를 소개해드리고 난 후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하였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문자 메시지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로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면 됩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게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